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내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애굽인 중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셨거늘 그리하시면 그들이 듣고 이 땅 거민들에게 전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었으니 곧 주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보시며 주의 구름이 그들을 위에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에서 그들 앞에 행하시는 것이니이다. 이제 주께서 이 백성을 하나같이 죽이시면 주의 백성 명성을 들은 여러 나라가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었으므로 광야에서 죽였다 하리이다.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 옵소서. 이르시기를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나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3, 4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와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오늘 말씀의 내용이 많아서 오늘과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어서 이렇게 아침 말씀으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셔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취하게 출발시켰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애굽 땅에서 많은 능력을 행하시고 그리고 홍해바다에서 하나님께서 큰 능력으로 그들을 바다를 육지 지나듯 지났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이제 가나안 땅을 들어가고 바로 앞에 요단 건너에 이제 가나안 땅을 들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분명히 그들에게 그 땅을 주리라라고 말씀하셨으니 모세가 이끌고 그냥 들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딛고 들어가면 마치 요단강이 갈라지듯 그 땅이 갈라져서 그 가나안 땅의 주인이 될 것이다 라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정탐꾼을 각 지파에서 사람을 뽑아서 12명을 리더를 택해서 가나안 땅을 정탐케 하십니다. 하나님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주리라 약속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정탐하게 하신 것은 그들이 그 땅을 들어가서 보고 어떻게 평가하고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그것을 대하는가를 하나님이 보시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주셨을 때 그 땅을 누구에게 주셨습니까? 믿음의 사람들을 그 땅의 주인으로 주신 거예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그냥 어설프게 어중이 떼중이 나가는 집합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을 들여보내기 위해서거든요. 그래서 신명기 우리 8장에 보면 내가 너희로 광야에 40년을 걷게 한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고 시험하사 너희가 나를 경외하는지 안 하는지 알려 하심이라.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시면서 그들에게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이 먹이시고 하나님이 입히시고 하나님이 책임지시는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이 사실을 믿는 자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바로 앞에 두고 하나님이 정탐꾼을 12명을 보냅니다.
그리고 그 땅을 정탐합니다. 그 땅을 살피는 거죠. 그리고 돌아와서 13장 마지막에 보면 그 10명의 정탐꾼이 혹평합니다. 우리를 여기 데려다가 죽게 만들었다. 이 광야에서 죽게 만들었다. 그러면서 모든 백성들 앞에서 통곡합니다. 그리고 오늘 14장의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리더를 세워서 아론과 모세는 여기서 돌로 쳐 죽이고, 그리고 우리가 리더를 세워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미안하다, 잘못했다, 그리고 거기 들어가서 우리가 살자. 이 일을 진행하려고 돌을 딱 드는데, 돌을 들기 전이죠. 그런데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이 나섭니다. 아닙니다. 그 땅은 비옥한 땅이고 그 땅의 신은 다 떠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쁘게 여기시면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미 10명의 정탐꾼에 의해서 그 가나안 땅이 어떻다라고 들었던 그들은 이미 마음이 그들에게 쏠려 있는 거예요. 왜? 다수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12명 중에 10명이 야, 우리는 큰일 났다. 저들은 거인이고 우리는 메뚜기 같은 존재야. 이제 끝났어. 망했어. 근데 2명은 아니다. 저들은 우리 밥이다. 거인 맞아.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계시니 우리 땅이다. 내 백성들은 그 10명의 말을 따릅니다. 그리고 일제히 돌을 들어서 이 4명을 쳐 죽이려고 합니다. 모세와 아론 그리고 이 여호수아 갈렙을 돌로 쳐 죽이려고 그러죠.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시는 말씀하시는 말씀이 오늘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가 2022년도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을 우리가 붙잡고 걸어갈 때 우리 신년 예배부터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말씀들을 살아내려고 삶의 터전으로 나가보세요. 그러면 그 말씀을 순종하고 실천하려고 하면 안 통할 것 같아요. 내가 말씀을 들은 대로 행하려고 그러면 너무나 거대해 보이고 너무나 힘들어 보이고 이건 불가능해 보이고 아니 저 사람들한테는 안 통할 것 같아. 이렇게 불가항력적으로 우리가 느껴질 때가 있어요. 네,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느냐? 우리의 마음이 선택해야 합니다. 10명의 사람의 말을 선택할 것인지. 10명의 사람은 현실 파악이 뛰어난 사람입니다. 분명하게 현실적인 것들을 볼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두 사람은 현실적인 모든 것들을 판단하고 볼 수 있으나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 하나님이 도우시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된다는 믿음을 갖고 대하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나아가면 그 말씀으로 막 살려고 그러면 살기 전에 뭐가 있냐? 우리 안에 들어오는 많은 생각들이 복잡하게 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을 예비하고 주님이 오실 날을 평탄케 하자. 그리고 은혜를 우리 이제 전파하자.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 얻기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그래서 주님의 은혜를 우리 이웃들에게 전파하고 증거하자. 그리고 세상 현실로 딱 들어가면 입도 뻥끗 못하고 행동도 나오지 않고 말과 생각과 행동에도 전혀 정말 그리스도의 은혜의 빛을 비출 수 있는 내 삶의 모습들이 나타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그때 이 말씀들을 붙잡고, 아, 하나님이 말씀하셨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셨지. 그리고 순종하고 거기에 결단할 때 능력이 나가고 기적이 나가는 거예요. 근데 안타깝게도 이 10명의 정탐꾼의 이 말이 온 백성의 마음을 사로잡아 버렸습니다. 결국 이들은 사흘길이면 들어갈 가나안 땅을 40년 걸려 들어가게 됐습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한신교회 성도들, 이 말씀을 우리는 이제 대해서 알고 있잖아요. 이러한 상황들을 하나님이 이미 다 이스라엘의 그 역사 속에서 우리에게 증거해 주셨잖아요. 분명히 그들은 봤을 거예요. 그 아낙 자손들이 얼마나 거대한지, 우린 거기에 비하면 메뚜기 같은 존재라는 사실을 우린 직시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향해 내가 믿음의 삶을 가지고 나가려면 너무나도 거대한 사람들, 혹시 내가 이렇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주위 사람들에게 비춰질 때 혹시 무시당하지 않을까, 아니면 피해를 입지 않을까, 손해볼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들이 우리를 사로잡을 때 우리는 10명의 정탐꾼처럼 계속 거기에 끌려갈 수밖에 없고 광야 훈련이 지속되는 거죠. 그런데 그럴 때 담대하게 선포하는 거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내딛고 나가겠습니다. 저들이 아낙자손같이 거대하고 저 사람들이 아무리 강팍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믿고 나갑니다 라고 내 삶의 순종과 실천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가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갈렙과 함께 하셔서 마침내 그 땅을 밟는 곳마다 여호수아 갈렙에게 주셨던 것처럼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삶 속에 하나님이 믿음으로 밟는 곳마다 역사하시는 능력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듣고 삶의 현장으로 나가면요, 말씀을 내 삶에 대입하는 게 어렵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사는 게 너무나도 세상과 비현실적이고 맞지 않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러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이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한 것처럼 우리는 믿음으로 걸어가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데 세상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걸 보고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되고요. 우리를 통해서 생명의, 영원한 생명에 대한 소망을 갖고 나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오늘 이 10명의 정탐꾼의 길로 들어서지 말고 우리 힘들지만 하나님 저는 두렵습니다. 저는 자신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기뻐하시면 우리가 능히 이것을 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능력과 지혜를 주십시오. 믿음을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 부르짖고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은 믿음의 삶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의 대상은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실 뿐만 아니라 온 세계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사오니 좋으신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한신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아멘으로 받게 하시고 힘들고 어렵더라도 믿음으로 아멘으로 순종으로 걸어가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하나님의 능력이 살아있음을 증거할 수 있는, 경험할 수 있는 축복의 삶을 2022년도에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 앞에 있는 거대한 것들이 거대해 보이지만 하나님, 그 거대한 것들은 사실 주님 앞에서 허상임을 믿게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그 모든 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우리 한신 성도들 되게 도와주셔서 마지막 시대에 정말 구원의 방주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는 우리 한신 성도들로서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주시겠습니다. 네, 샬롬.
샬롬.
네. 여호와 라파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여호와 라파.
여호와 라파.
네, 라파는 치료하신다는 뜻입니다. 치료하시는 하나님.
라파.
아멘.
여호와 라파. 네. 네, 할렐루야. 승리하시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찬양 기도 시간.